현대 아이오닉 3 스크립트 Part 1. 현대자동차는 지난 수십 년 동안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로의 전환을 선도하며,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왔다. 그 중심에는 바로 아이오닉, IONIQ 시리즈가 존재한다. 아이오닉은 단순한 모델 이름을 넘어, 현대자동차의 전동화 전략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하였다. 2016년 첫 번째 아이오닉이 출시되었을 때, 세계 자동차 시장은 전동화 초기 단계였다. 당시만 해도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전기차를 실험적으로 내놓거나, 하이브리드 모델 위주로 라인업을 꾸리고 있었다. 그러나 현대는 아이오닉을 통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순수 전기차 모델을 동시에 선보이며, 전동화 대중화라는 큰 그림을 제시했다. 이 시도가 성공하면서 현대는 전기차 시대의 선두 주자로 급부상하였다. 그 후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가 연이어 등장하면서 현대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 폭스바겐, 그리고 자국 경쟁 브랜드인 기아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다. 아이오닉 5는 독창적인 레트로 퓨처리즘 디자인과 뛰어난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고, 아이오닉 6는 유선형 디자인과 혁신적인 공기역학 성능으로 전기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그리고 마침내 등장한 모델이 바로 아이오닉 3이다. 아이오닉 3는 단순히 아이오닉 라인업의 또 하나의 모델이 아니라, 소형 SUV 세그먼트를 겨냥한 전략적 차종이다. 현대는 전기차 보급을 확대하기 위해 가격 경쟁력, 실용성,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모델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다. 바로 그 해답이 아이오닉 3였다. 아이오닉 3는 도시형 컴팩트 전기 SUV로서 소형이지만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며, 1인 가구부터 젊은 신혼부부, 그리고 합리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소비자층까지 폭넓게 겨냥하고 있다. 또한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친환경 모빌리티 생태계와 연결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한다. 전기차 충전 네트워크, 구독형 서비스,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을 아이오닉 3에 본격적으로 탑재하며, 별표 별표 자동차가 아닌 스마트 모빌리티 허브로 진화시키고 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 아이오닉 3는 첫 전기차로 선택하기에 적합한 모델로 각광받고 있다. 경제성과 친환경성, 그리고 트렌디한 디자인까지 모두 갖추었기 때문이다. 세계적으로도 소형 SUV 전기차 수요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현대는 아이오닉 3을 통해 이 세그먼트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확보하려 하고 있다.